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브래들리 채널의 방정수입니다. 오늘은 브래들리 채널이 정식으로 첫 방송을 하는 날입니다. 저희 회사의 추구하는 방향과 노력을 좀 더 평가받고 싶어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이 지금 이 사회에 이 업계를 꼬집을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과감 없이 저희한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유념해서 방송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창업 전문 컨설팅은 각 전문가에게 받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창업 컨설팅이라고 해서 여러 개의 회사들이 있는데요. 그런 회사들은 실질적으로는 각 파트별로 다 모여 있습니다. 그 모여 있는 분들끼리 모여서 하나를 만들고 그 만든 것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그런 수준으로 가고 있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못하겠다 싶을 때 창업 컨설팅 전문 회사를 만나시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창업하고자 하는 업종과 규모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고자 하는 업종이 나와 맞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운영을 하실 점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획자이시고 여러분들이 주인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이고 어떤 정도의 규모에 어떻게 창업할 것인지에 대해서 긴 생각을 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 라는 겁니다. 이거를 정말 짧게 하시려면 전문 창업 컨설팅 회사를 찾는 게 맞겠지만 그분들도 사실 영리를 추구하는 부분이 있고 오픈 이후에 대해서는 장사가 잘 되든 못 되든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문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좀 받으시고 직접 현장에서 배워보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창업을 하실 때 그냥 교육기관에서 교육만 받으시고 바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실질적으로 현장 경험이 없으시기 때문에 응용력이 좀 많이 떨어지세요. 어떻게 하면 빨리 만들 수 있는지, 어떤 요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것을 유념하셔서 보신다면 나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직접 현장 경험을 배워보시면서 앞에 두 개를 계속 생각하시는 거죠. 다음으로는 이제 one-day class나 유튜브 채널, 집에서 직접 홈베이킹 하시는 거 절대 금지합니다. 왜냐하면 홈베이킹에서 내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 그거는 나만 맛있는 거지 대중적으로 맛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one-day class 배우시고 창업하시는 분 너무 위험한 거 아닐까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로 창업하시는 분 더 위험하지 않으실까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현장에서 6개월 정도 현장 경험을 배워보는 게 맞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정답은 현장에 있습니다. 6개월 이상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6개월 동안의 기간 동안 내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창업을 하기 전에 긴 시간을 가지고 가라고 하는 이유가 현장 경험이 없이 뭔가를 한다라는 거 사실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다 했다면 업종 선택과 생각은 길게, 실행은 아주 빠르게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때 사실 이 빠르기 때문에 창업 컨설팅을 만나러 가세요. 실질적으로 내가 생각한 것들을 창업 컨설팅 회사들한테 대부분 다 말씀을 드리죠. 하지만 그 다음 단계에 있어서 보시면 창업 컨설팅은 절대 금지, 하나씩 직접 선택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창업 준비는 스스로 하고 메뉴 개발도 스스로 하고 각 전문가와 상의를 해야 하는 거죠. 이쪽 업계를 이제 5년 넘게 이제 지금 진행하면서 요즘 느끼는 거는, 아, 정말 위험한 사람들이 되게 많구나 라는 것들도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 컨설팅은 각 분야별로 서로 협력해서 고객님들의 지갑을 노리는 거예요. 장비업체도 벌써 컨택이 돼 있어요. 그리고 베이커리라고 하면 베이커리 전문가, 제과하면 제과 전문가, 요리면 요리 전문가, 이런 식으로 전문가들과 벌써 다 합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각각 내가 컨택한다라고 하면 사실 컨택하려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다니다 보시면 이게 소개를 받게 돼 있어요. 그럼 그 소개 받을 때 컨택하는 건 고객님이시고, 그 컨택이 사실 실질적으로 이분들이 대신 해주는 건데 각 분야별로 서로 협력하는 회사가 많지를 않아요. 그냥 그분들끼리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화투판 안에서 내가 끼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하지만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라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메뉴하고 교육을 먼저 받으시고 현장 강의 꼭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방회사를 만나셔야 돼요. 주방회사를 만나시는 이유는 주방회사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메뉴에 대해서 장비를 컨택을 해주고 그 장비 컨택한 거에 대해서 주방을 꾸며줘야 그 다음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포의 면적이 나와요. 7평짜리 구해놓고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저 이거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절대 안 들어갑니다. 뭐 12평짜리, 15평짜리 근데 폭이 좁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시면 또 절대 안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주방회사를 먼저 들리셔야 주방회사에서 폭은 얼마짜리, 길이는 얼마짜리, 몇 평 정도, 상권은 창업하시는 분들 주거지 일대에서의 창업이 먼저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거지 일대에 대한 분석, 그 다음에 이런 것까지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 입장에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수입하는 거니까 이거 사면 돼, 저거 사면 돼, 이렇게 하면 되지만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저도 이제 오랫동안 경험이 상권을 분석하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상권을 분석해드리고 필요한 장비에 맞게끔 어느 정도 규모의 어느 정도 월세를 가지고 있으시면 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저희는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 이건 순수히 제 생각이고 저희 회사의 입장입니다. 1000개를 넘는 점포를 하면서 4개만 지금 폐점한 이유도 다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렇고, 대형 베이커리라든가 대형 점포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아예 처음부터 저랑 만나셔야 돼요. 그 만나셔야 되는 이유는 대형일 경우에는 주방 면적이 같이 나와야 돼요. 주방 면적이 어떻게 나와야 되고 그 자리가 어떻게 돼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저희와 만나야만 주방에 대한 디테일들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상권 분석을 들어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방 면적이라는 게 내가 필요로 하는 메뉴에 맞춰서 주방 면적이 나왔기 때문에 그 주방의 면적에 맞게끔 점포를 구하시는 거고 상권을 분석해 보시는 거예요. 점포 임대를 했으면 그 분위기, 주위의 분위기, 그 상황의 분위기에 맞게끔 브랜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브랜딩은 사실 크몽만 쳐봐도 브랜딩 전문가들이 되게 많아요. 사장님들께서 가지고 계신 브랜드를 만들어 놓은 게 있으실 거나 아니면 이걸 좀 디자인이 좀 엎어져야 된다 생각하면 크몽 같은 데서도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브랜딩이 나와야만 인테리어 컬러가 나오는 거고 인테리어의 분위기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꼭 가오픈 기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가오픈이라는 거는 내가 어느 정도 이 점포에 익숙해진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손님들에 대해서 가오픈이라는 양해를 구하는 겁니다. 이거는 길게 가면 손해고 적게 가면 또 손해입니다. 대략 일주일 정도 가오픈 기간을 가지고 가고 있고요. 대형 같은 경우에 한 2주 정도 가오픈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요목조목 요목조목 저희가 이제 많은 얘기들을 할 거예요. 그 부분에 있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첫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좀 어설프게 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점점 나아지는 브래들리 채널로 갈 수 있도록 좋아요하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픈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오픈 이벤트에 꼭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풍부한 선물도 다 준비해 놓고 있기 때문에 잘 초이스해서 저희가 전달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